야근 각입니다.
우리 아침에 해뜰 때 왔는데
밖에서 더럽고 다시
보지 말자.
크림인가?
우리 곧 올라가야 하는데.
지금 정확히 8분 남았거든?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laughs> 근데 너무 가깝다.
네, 여기는 외교부 18층에 있는 리셉션 홀인데요. 네, 여기서 신입 직원분들 장관님께서 임명장 수여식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촬영하러
만큼 찾아왔습니다.
지금 시작되는 것 같은데 얼른 들어가 봅시다. 되게 맛있는 거 있어.
이거 한번 담아줘.
방향을 종잡을 수가 없네.
얘가 좋은데 너무 어렵다.
어떻게 진행될 거냐면 장관님이 오셔서 임명장을 수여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마치 입부한 것처럼.
장관님께서 입장하십니다. 8월 23일 외교부 장관 강경화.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지금 앞에서 계속 사진을 찍고 계신데 생각보다 인원이 되게 많아서
전반적으로 사람이 굉장히 많은,
생각보다 너무 정신이 없어서 우리를 담을 정신이 없어요.
지금 인터뷰를 해볼까 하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 약간 부탁드리기 애매한 상황입니다. <laughs>
정말 보람찬 직업이 될 것 같고 저도 지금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무슨 상황인가요?
아, 원래 저희 셋 말고 한 명이 더 오기로 했는데 도착하고 나서 신분증을 안 갖고 왔다는 걸 깨닫고 집에 다시 갔거든요. <laughs> 지금 시간 끝났지? 라고 왔어요. 너무 슬프죠?
지금 임명장 수여식이 끝난 상태라서 지금 수인이가 1층에 도착했다고 하는데 수인이에게 한마디.
수인아 빨리 와. 거의 다 끝나가는데.
함께 할 수 있어서 되게 영광이었고 되게 다들 행복해 보이시고 이 일을 한다는 거에 되게 자부심이 강하게 보이셔서 힘을 얻고 가는 기분인 것 같습니다.
저희를 찍고 있는 <laughs>
짜잔.
생각보다 정신이 상당히 없고 경험을 해보니까 더 입부해지고 싶어졌는데 일단 지금 배고파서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볼까요? 저희가 지금 외교부 구내식당에 왔습니다. 지금 카메라 5대가 <laughs> 이곳을 찍고 있는데
약간 카메라 좀 많네. 수인아, 메뉴 어땠어?
지금 들어가는 상황 아니야?
근데 말 안 하고 진짜 밥만 먹어도 돼?
<laughs>
팽하.
여러분, 16기 모집 광고와 외교부 서포터즈 굿즈 언박싱 영상을 부탁드립니다. 부탁해요.
낙오된 서포터. <laughs> 낙오된 소감 한마디.
눈 깜짝하니까 저 혼자 남았어요.
아, 웃긴다.
안녕.
안녕.